Good morning 심바. 나오지 않아도 돼. 나오지 않아도 돼. 거기 있어. 아니, 안 나와도 되는데. 아이 참. 심바야, 잘 잤어? 심바 잘 잤어? 보라가 밤새 낑낑댔어. 아 참. 어떡해. 빨강이가 떠나가서 외로웠나봐. 밤새 낑낑댔어. 지금 내가 조금 달랬는데 보자. 아이, 숨어버리네. 조용 좀 해, 타니야. 아, 조용히 해. 보라야. 아이고, 어떻게 우리 보라 마음을 조금 할까. 들어갈게, 보라. 자, 다시. 다시 이리 와, 보라. 보라야. 보라, 멍멍, 멍멍. 이리 와. 보라야. 나한테는 감정이 없지? 나한테는 감정이 없지? 응? 보라야. 빨강이가 떠나가서 슬픈 것뿐이지. 응? 내가 싫은 건 아니지? 응? 알았지? 맞지? 내 말이 맞아? 응. 보라야. 밥 먹어. 밥 먹어. 이렇게 밥 먹어. 어차피 세수할 거니까 뭐, 그치? 응. 세수할 거니까 뭐. 응. 어차피 세수할 거니까, 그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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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저 무슨 소리야? 닭소리야? 무슨 소리가 났지? 보라인지 귀가 서겠는데, 응? 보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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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야. 나한테 감정은 없지? 응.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아, 저를 핥는 거 보면 저한테 감정은 없어요. 어차피 뭐 세수할 거니까 괜찮고, 단지 그 빨강이가 있다가 떠나가서 외롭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 이별을 내가 어저께 경험한 게 좀 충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깽깽대는데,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강아지 분양에 가서 하루 이제 줄을 묶어 놓잖아요. 그러면 한 2, 3일 이제 깽깽 되죠. 막 이제 뭐 지랄하듯이 막 그냥, 저 구석탱이가 있고 막 이렇게 줄을 묶어 놓으면 그렇게 한 2, 3일 그렇게 깽깽 되듯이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간식을 줘볼까? 어? 아까는 아이고 아이고 심하게 움직이면 놀랄까봐 지금도 살살 움직여야 되고. 자, 한번 먹어봐. 자, 이거 먹어봐봐. 먹지는 않아요 또 이게. 어? 자, 먹어봐.
이게 그러니까 밥맛도 없고 지금 어제 저녁부터 굶은 거예요, 얘가. 제가 아까 새벽에 나와서, 아까 새벽 4시에 나와서 지금 제가 낑낑대서 좀 안아주고 밥을 줬는데 밥도 좀 잘 안 먹어요. 간식도 지금 안 먹고. 그러니까 지금 그 상황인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에 대한 반응, 감정이 저놈이 빨강이를 데려갔어, 이런 이제 그 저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있으면 저를 핥거나 저를 이제 되게 기피하거나 그러는데, 그러지 않는 거 보면 저에 대한 감정은 나쁘진 않습니다. 단지 이제 그 있다가 없어진 헤어짐에 이제 어떤 그런 거에 아마 좀 되게 슬퍼하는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제가 얘를 쭉 봐왔는데, 좀 감정이 얘가 좀 많아요. 어저께 간식을 주다가 뺐으니까 저기 가서 삐져 있고, 뭐 이제 이런 거 보면 좀 감정이 좀 풍부한 것 같아요. 과연 오늘 빨강이도 가서 오늘 11시에 도착한다니까 얘랑 같은 반응을 보이면, 뭐 얘를 제가 되게 예민하게 보진 않는데 그놈 가자마자 잘 논다. 그러면 걔는 좀 무딘 성격, 얘는 좀 예민한 성격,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진짜 5시에요. 다시 들어갔다가 좀 이따 또 다시 나올게요. 밤새 깽깽거렸어요. 아유, 보라야, 좀 잘해보자. 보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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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라야, 보라야, 아, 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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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 아, 아파, 아우, 아, 아, 눈을 찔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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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괜찮아. 다시, 보라야, 보라야.
이쪽 눈이 아프다고, 여기가. 어? 자, 발. 조금만 참어. 이제 빨강이 없어진 것도 조금만 참어. 조금만 참어. 응? 보라, 조금만 참아. 어? 응? 그래. 거기 눈이 아파. 너가 발로 아까 찔렀잖아. 보라야, 그게 뭐야? 응? 그게 뭐야? 재밌어? 응? 보라야. 보라야, 재밌어? 어? 놀고 있어? 어? 일하고 올게? 알았지? 어? 심심해, 재미없어. 골프공 갖다 줄까? 잠깐만. 개껌을? 아까 개껌 참 좋지. 어. 뭐 놀이할 게 없나? 아, 털이 아주 보들보들하네. 응? 털이 보들보들해. 털이 보들보들해. 응.
보라 있어? 놀고 있어? 혼자 재미없겠지만 놀고 있어, 알았지? 아, 눈 아파. 보라야, 혼자 혼자 놀고 있어. 골프공이나 하나 갖다 줄까? 아, 지금 다시 이제 제가 출근하기 전인데, 저에 대한 감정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예, 확실하게 제가 파악을 했어요. 이제 그 빨강이가 떠나간 그 슬픔, 혼자 남은 외로움, 뭐 이런 것만 조금 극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어제는 저도 기피하고 막 그래서 놀랬어요. 아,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구나. 근데 조금 지금 실험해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따가 오후에 와서, 저녁에 와서 또 이제 놀아줘야겠죠.